병원 이름이 사실은 영어 아닙니까? J M O. 근데 이걸 JMO, 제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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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모 이렇게 하면 한국말로 제모가 바로 되는데 그 이름을 그런 의도로 지신 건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
제가 이제 처음 병원 이름을 지을 때 제모 하면 영어로 쓰면 제이엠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이엠오라는 제모 병원을 등록을 하고 싶었는데 시술명이 병원 이름에 들어가면 등록을 안 받아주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줄여서 그러면 제모에서 제이엠이라는 병원 이름을 지었습니다.
네네. 네. 아.
그런데 한 십 년 넘게 제이엠으로 병원을 운영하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그게 제모를 뜻한다는 거를 눈치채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오자를 하나 더 붙여서 제이엠오로 바꿨는데 그래도 알아보는 사람은 바로 알아보지만 여전히 그게 제모를 뜻한다는 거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항상 고민에 있습니다.
네. 어. 오. 네. 네.
병원 이름을 지을 때 얼마나 잘 짓느냐가 평생을 좌우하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모를 뜻하는 제이엠오라는 이름을 지었지만 조금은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아, 근데 저는 입에 막 착착 달라붙어요. 그리고 이제 좀 병원 이름이 좀 있어 보이잖아요. 어, 제모, 제모, 제모.
네.
아우, 그래서 저는 병원 이름이 너무 좋습니다. 예. 제이엠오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